음, 안녕하세요. 어, 강남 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어, 피부과 치료로 어, 광노화, 햇빛 손상을 치료하는 방법은 어, 다양한데요. 어, 크게 보시면 음, 세 가지 방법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첫째는 어, 메디컬 스킨케어라고 해서 어, 어떤 기구나 약품을 쓰지 않고 순수한 음, 의학적인 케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광노화가 심하지 않을 때 어, 주로 쓰는 방식이고요. 아니면은 어, 심한 광노화를 충분히 치료하신 다음에 이 좋은 효과를 오래가게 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가 쓰는 어, 케어에 쓰는 여러 가지 제품과 어, 성분들은 어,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 즉 의약품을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반 관리실이나 아니면 의료기관이 아닌 데서 쓰는 제품하고는 어, 근본적으로 다른 어, 제품, 어, 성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 같은 성분이라 할지라도 어, 의학적으로 허가받은, 즉 산도가 다르거나 침투 깊이가 다르거나 이러한 제품을 쓰기 때문에 어, 이렇게 표면상은 일반적인 케어랑 비슷하다 할지라도 효과 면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 방법은 음, 어, 화학적인 박피술입니다. 아, 요즘은 이제 정확한 용어는 아니지만 스케일링이라는 어, 약품을 사용한 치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말이 이제 박피술로 번역이 돼 있기 때문에 거부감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요. 더 정확히 요 용어를 정의하면 약품을 이용하여 피부를 재생시키는 방법입니다. 제가 그림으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바깥층이 표피고 약간 아래층이 이제 진피층입니다. 제일 아래쪽이 지방층인데요. 자외선 A와 B가 이제 들어오면서 요 표피를 지나서 진피 속으로 깊게 들어가고 일부는 지방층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화학적 박피술의 의도는 주로 이 표피 쪽을 회복시키는 치료입니다. 왜 화학적 박피술이 이 표피를 회복시킬 수 있냐면은 피부가 자외선 손상을 받으면 표피 바닥에 있는 세포가 각질을 만드는 과정 중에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각질층은 이 표피 쪽이 제대로 요 분화 과정을 거쳐서 각질층에 도달했을 때 정상적인 각질을 만들 수 있는데, 자외선에 의해서 집중적으로 손상을 받게 되면 나중에 형성되는 요 각질들이 정상적인 각질이 아니게 됩니다. 정상적인 각질이 아니라는 것은 일단 밀착력이 떨어지고 또 제때 떨어져야 되는데 잘 떨어지지 않고, 또 가장 중요한 밀봉 기능인데요. 즉 피부는 물로 가득 찬 조직이고 대기는 사막과 같은 환경인데, 이 물을 보존해야 피부가 제 기능을 하거든요. 근데 이 약한 각질을 통해서 피부가 날아가면, 수분이 날아가면 피부는 음, 건조하게 되면서 취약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노화가 어, 많이 빨리 오게 되죠. 요 화학박피술은 음, 이러한 음, 표피의 바닥층을 어, 좋은 자극을 주면서 다시 활발하게 재생을 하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다시 표피 바닥이 정상적인 음, 각질을 만드는 음, 그런 과정을 회복하게 되면 피부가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어떤 점에서 좋으냐면 일단 음, 각질이 원래 두께대로 회복되기 때문에 피부가 매끄러워지게 됩니다. 만지면 손에 걸리는 것 없이 매끄럽게 되고, 두 번째 효과는 각질이 얇아지게 됩니다. 원래 정상적으로 좋은 각질은 아주 얇습니다. 그리고 밀착력이 좋아서 상당히 이렇게 평탄하게 돼 있는데, 각질이 얇아지면 우리 시각적으로는 얼굴이 피부가 밝아지게 되고 또 윤기가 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 효과는 또 좋아진 각질의 기능 때문에 보습력이 증가돼서 피부 건조함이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정상적으로 또 적절한 가벼운 화학 박피술을 받으시게 되면 어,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밝아지고 윤기가 돌아오고 보습력이 회복됩니다. 어, 다른 치료를 얻기 아주 힘든 효과이죠. 그래서 표피층 치료는 화학박피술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아, 그러면은 요 진피층 치료는 음, 어떻게 하냐면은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진피는 상당히 두껍습니다. 아, 특히 이 표피의 한 열 배 정도 두껍기 때문에 실제 이 그림보다는 한 다섯 배 정도 더 두껍게 됩니다. 더 두꺼운 것이 이제 사실이고요. 따라서 화학박피술이나 어떤 케어로는 진피층의 노화를 회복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진피를 회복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여러분이 많이 들은 레이저 치료입니다. 레이저는 광선을 이용해서 하는 치료인데요. 그 진피층에는 몇 가지 성분이 있죠. 가장 많은 성분은 물이고요. 수분.
그 다음에 콜라겐 성분이 있습니다. 또 콜라겐 성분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탄력 섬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이 있죠. 혈관은 붉은색을 띠죠. 따라서 진피의 대표적인 성분인 물, 콜라겐, 탄력 섬유, 혈관, 어, 이러한 이제 성분들이 있는데, 레이저는 빛이기 때문에, 빛을 이용한 치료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물질의 흡수가 잘 됩니다. 만약에 어, 물을 가열해서 피부를 치료하겠다 그러면 물이 잘 흡수하는 파장을 쏘게 되고, 어, 대표적인 게 엔디야그 레이저라는 레이저가 있습니다. 만약에 콜라겐 또 탄력섬유에 영향을 주겠다 그러면 어, mid infra라고 해서 약간 적외선, 중적외선, 근적외선에 가까운 레이저를 씁니다. 스무스빔이나 어, 또 G빔이나 이런 레이저를 쓰게 되고요. 혈관을 이용해서 치료하겠다 그러면 혈관 레이저를 사용합니다. V빔, 맥스지 이런 거를 사용해서 치료합니다. 공통적으로 어, 증상에 맞게 레이저를 잘 쏘게 되면 그 레이저 에너지가 그 특정한 성분에 흡수되면서 아주 적절한 열이 발생하죠. 한 육십 도, 육십오 도 사이에 열이 발생하면서 아주 강력한 어, 진피 회복 자극이 됩니다. 자극을 받은 진피 조직들은 다시 섬유를 새로 만들게 되고, 또 섬유 주변을 채우고 있는 히알루론산을 새로 만-, 만들게 되고, 혈관도 튼튼해지고 해서 탄력이 회복되고, 또 요 섬유 배열이 고르게 됨으로써 투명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이제 햇빛 손상으로 거칠고 누렇게 되고 붉어지는 것들을 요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많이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다시 생각하시면 되죠. 일반적인, 어, 치료로는, 장비를 쓰지 않는 치료로는 의학적인 스킨케어, 두 번째 표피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벼운 화학 박피술, 그리고 깊은 층, 어, 진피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레이저 치료, 요 세 가지를 적절히 활용해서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다.